서새봄 부동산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지은 김에 칠 층끼리 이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이을 수가 없는데?
저 트수타워 펜트하우스 입주자인데요. 날이 가면 갈수록 집이 크게 흔들리는 거 같아요.
방금 지으신 칠 층 집 앞 파란 집입니다. 오 층만 더 쌓아주세요.
네.
산 정책은 실패인 것으로.
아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알아들어? 앞마당 어디 말씀하시는 거지?
지금 보니까 트수타운이 아니라 흑우타운 같은데요.
이 게임 근데 진짜 이 부 게임에서 이렇게 도네를 많이 받아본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입니다.
저 새벽에.
저는 아무 트수네 윗집.
아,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에요. 저희 집이에요. 그 다음에 트수들 집도 만들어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트수들 집은
저희 집은 삼 층으로 만들어주세요 사장님.
아, 교승이님네 집 삼 층으로 만들어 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교승이님네 집 하나 예약할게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지어지는 거야? 이렇게 안 되고.
저는 바닷가가 보이는 경치 좋은 집이요.
아, 뭉치님네 바닷가가 보이는 경치 좋은 집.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어드렸어요. 뭉치님 집 저기에요.
누나 저는 초록색 집이요.
아, 디노크롱님 집은
위에서 봤을 때
둘이 <laughs> 연결되어 있어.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이 거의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저는 새봄님 집 앞마당이요. 베개만 주세요.
아, 봉요님 집안 마당이요? 그러면은 그냥 제가 지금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마당에. 여기 사세요. 색깔을 조금 바꿔.
저는 폭렬마법 같은 집으로 부탁합니다.
폭렬 마법 같은 집이요? 그러면은 폭렬 마법답게 빨간 집. 여기가 나쁜 점님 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좀 더 늘려야겠어요. 어, 이러면 봉요님 집 없어지는데? 봉요님 집 사라지셨어요. 축하드려요. 크게 만드는 게 좋겠어.
저는 새봄 누님 집 가드 시켜주십시오.
아, 저희 집 가드요? 그러면 여기 하나. 자, 됐죠? 끼곰이랑 같이 사시면 됩니다.
고층 빌딩에서 모두를 내려다보는 게 꿈이에요.
고층 빌딩에서 모두를 내려다보는 게 꿈이에요. 다 소원 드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 새봄추가 함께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누나 평생 편의점 심부름 할게. 다니기 쉽게 입구 쪽으로 한 칸만 줘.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거는 인정이지. 여기다 한 칸 줄게.
마당이 딸린 집이요.
아, 알랄라기님 마당이 딸린 집. 음, 여기서 알랄라기님 마당이 딸린 집 축하드립니다. 여기 마당이에요.
저 라푼젤 타워 칠 층에 옆방 하나 달아주세요.
저는 천 원짜리랑은 다른 웅장한 집 지어주세요. 하하.
아, 꼼꼼모님 그럼요, 그럼요. 꼼꼼모님 집 갑니다. 로치님 집부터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층에 <laughs> 그 다음에 꼼꼼모님 집은 다른 트수들이랑 다르게 만 원짜리니까 <laughs> 천 원당 한 평입니다.
천 원당 몇 평이죠?
이제 꼼꼼모님은 다른 분들과 다르게 축하드립니다. 만 원짜리 집이십니다. <laughs> 야, 이거 근데 여기다 이름 써놓고 싶어. 이름. 트수마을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사장님, 제 삼 층 집은요?
교승이님의 삼 층 집은 교승이님이 아까 여기다가 의뢰하셨었나? 트수들 집은
저희 집은 삼 층으로 만들어주세요 사장님.
아, 교승이님네 집 삼 층으로 만들어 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음, 삼 층 집은 하나, 둘, 셋. 자, 여기 사세요. 저기 살아. 저러면 삼 층 집이지. 저게 뭐야.
언니 난 언니 옆집 한 칸도 좋아 반지하도 좋아 지하도 좋아.
음. 아, 우리 옆집이요? 옆집. 이 정도면 <laughs> 가깝지 않나?
누나 제 앞마당 한 평 돌려주세요.
공유님 집 사라지셨어요. 축하드려요. 아, 앞마당이요? 앞마당비? 어, 앞마당비는 좀 가격이 있는데. 아! 아유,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사기지.
언니 그건 옆집이 아니라 옆옆옆옆옆옆 옆집 아니야.
아, 여기 너무 염염염염염염 집 아니냐고요? 그러면은 <laughs> 여기 합시다.
단독주택은 얼마죠?
단독주택은 어, 만 원입니다. 만 원. 이게 맞...
라푼젤타워 칠 층에 추가 증축해주세요. 여기가 유료로 집 지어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오!
돈만큼만 지어주세요.
아, 오천 원 이미 있는 닉님. 아, 오천 원이시면은
저는 트수타워 옥상 펜트하우스 입주할래요.
트수타워, 옥상, 펜트하우스. 오케이. 그럼 여기 하나. 아, 이 색깔 바꿔드릴게요. 트수니까 보라색으로. 그 다음에 오천 원 유료로 집 지어주신 오천 원어치면 여기가 만 원어치거든요. 그래서 저분보다 크게 지으면 도의상 건축에서 실내니까 이렇게 가겠습니다. 트수마을 형성. 좋습니다.
삼 층 집 사는 게 꿈이었는데 삼 층으로 증축해주래요.
아, 꼼꼼모님 삼 층 집 증축해달라고? 이게 꼼꼼모님 집이에요? 자, 축하드립니다. 아닌가? 아, 만 원짜리 집.
아니 누구 집 들어가려면 남의 집도
<laughs> 아니, 아니 이런 여기 삼 층 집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게 이름, 이름 좀 써놨으면 좋겠어.
어디에 새로 증축해요 허허.
아, 내 집 증축됐는데 까비.
맞습니다.
저는 입주 안 해도 되니까 아무나 천원짜리 입주자 한 명만 내쫓아 주세요.
네, 바로 쫓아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트수타운 좀 예뻐지고 있어, 생각보다.
저희 집 앞에 미친 등대가 들어서서 경치가 안 보여요.
아, 그렇다면 하나 정도는 없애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laughs> 괜찮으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어떠세요?
등대 일 층 더 깎아줘요.
아, 알겠습니다. 중간에 깎아드릴게요. <laughs> 여기에 집 입주자가 있으셔가지고 이거는 더 이상 깎을 순 없어요.
오천 원 먹힌 것도 포함해서 칠 층 증축해주세요.
아, 로즈님 집이 어디야? 아니, 자기 집 색깔 뭔지라도 <laughs> 말해줘. 아, 새로 칠 층으로 증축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새로 지어드릴게요. 칠 층이라고 하셨죠? 칠 층이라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이렇게 지어드렸습니다.
등대 삼 층 분홍집 입주자입니다. 집에서 내려갈 수 있게만 해주세요.
그거는 요 트수집 통해서 나가시면 되는데. 이거 트수집 통해서 나가시면 돼요. 응, 굳이 그렇게 <laughs> 됐습니다. 자, 자, 여기 다리. 사다리 생기셨어요. 이제 만족하시죠?
지은 김에 칠 층끼리 이어주세요.
아, 지은 김에 칠 층끼리 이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얘랑 어, 이을 수가 없는데?
저 트수타워 펜트하우스 입주자인데요. 날이 가면 갈수록 집이 크게 흔들리는 것 같아요.
방금 지으신 칠 층 집 아파란 집입니다. 오 층만 더 쌓아주세요.
네. 아, 여기서 오 층만 더 쌓아달라고요?
누나 제 앞마당은 왜 자꾸 없애십니까?
앞마당 어디 <laughs> 말씀하시는 거지?
지금
자, 누군지 모르니까 앞마당 지어드렸습니다.
누나, 우리 집 못 찾겠어.
<laughs> 나도 몰라. 내가 너무
저는 트수타운에서 북쪽으로 멀리 외진 곳에 하나 지어주세요.
트스타운으로 해서
일 층 흰색 집 주민인데요. 위층 빨간 집 제가 사고 싶어요.
일 층 흰색 집인데요. 위층 빨간 집.
제 집은 됐으니까 트수집 아무거나 하나 박살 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하얘졌습니다. 여기는 알아서 뛰어가세요.
은 괜찮고 주민 편의시설로.
마을이 굉장히 못생겼.
그 칠 층 타워 중간에 일 층 박살 내주세요.
네, 바로 없애드렸습니다.
트수타워 펜트하우스 오 평으로 늘려주세요.
음.
안돼, 위로 올려주세요.
아. 아, 아니에요. 늘릴 수 있어요. 오 평으로 늘려주세요. 어, 더 못생겨졌는데요? <laughs> 저게 뭐야, 진짜. 흉물이다, 흉물. 마을의 흉물. 뭔가?
누나 저거 흉물 아니야. 다 트수 돈이야.
어, 이거 다 트수돈이. 여러분, 크리스마스 사 개월도 안 남음!
트수타운 도로교통공단입니다.
집을.
누나, 이 게임을 가져온 의도가 뭐 하나 질렀어.
아니야, 아니야.
나 이렇게 돈에 많은 이브겜 처음 봐.
아니야. 아니야. 나도 이렇게 돈에 많은 이브 게임 처음 해봐.
폰을 바꿨다더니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선착순으로 채팅에 여기 부촌 들어오실 분 모십니다. 저 봐. 저 사람들이 저렇게 약았어요. <laughs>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
피씨비 하나 뚝딱. 새봄님 이거 지금 교도소 만들면서 감시타워 만드는 거 맞죠?
아, 아이고, 이미 있는 아, 그럼요, 그럼요.
정원 있는 사나요?
어서 오십시오. 이리 오시. 뭐야, 왜 이렇게 더 좋아?
사장님 분양사업하게 삼직.
이 게임 뭐야? 이걸로 가자.
다들 얼마나 자기 집에 목말랐으면.
그거 만원 내면 옮겨주더라고.
사장님 사장님 판다촌에 랜드마크 하나 건설할래요.
아, 랜드마크 여기다가 건설한다고요? 여기다가? 알겠습니다. 너무 높아지면은 시점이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음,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좀 만족스럽습니까? <laughs> 정말 정말 진짜 정말 정말 별로다. 어.